라바사가 번역의 현장에서 들려주는 생생한 뒷이야기라서 솔깃하다. 라바사는 스페인어와 포르투갈어를 영어로 옮기는 번역가이다. 그는 작가 27명과 직접 만나거나 편지를 주고받으면서 작업했다. 텍스트만 읽으면서 작업한 것이 아니었다. 의외였다. 대부분 라틴 아메리카 작가들이다. 나에겐 불모지인 라틴의 문학과 정치 상황에 대하여 콩알만큼이나마 맛볼 수 있었다. 번역자는 반역자이다. 저자가 자신의 문화적 범위 내에서 자신의 생각을 말들로 번역해 놓은 것을 번역자의 언어와 문화로 번역해 번역자의 것으로 만들려고 할 때 번역은 아주 위태로운 지경에 빠진다. 그것은 반역 행위인 것이다. 우리는 외국어를 말할 때 두뇌의 다른 부분에 의존하는 평소와 다른 사람이 된다. 번역자는 두 언어 사이를 왕복하는 일만 하면 되는 게 아니라 두 개의 자아 사이를 원활하게 넘나들어야 제대로 된 번역자라고 할 수 있다. 읽으면서 동시에 번역하는 것. 그렇게 하면 책을 처음 읽을 때의 신선한 느낌을 번역본에 부여할 수 있고 또 번역본을 처음 읽는 독자도 그런 느낌을 부여받아야 마땅하다. 나는 이들의 목소리가 똑같이 처리되지 않도록 조심해야 했다. 번역자는 그 자신의 목소리가 아니라 등장인물의 목소리가 영역본에서는 어떻게 들리는지 신경 써야 한다. 번역일에서 우리는 자신이 언어의 장벽을 뛰어넘는 지구인 혹은 보편인이라는 사실에 자부심을 느낀다. 번역은 저자와 원작으로부터 시작해 번역자를 거쳐 편집자들에게도 일정한 몫이 있는 집단 작업이다. 가브리엘 가르시아 마르케스, 100년 동안의 고독, 1967년 작. 초창기엔 번역일이 일회 보수 지급으로 결제가 끝나버렸고 인세 수령은 꿈도 꾸지 못할 일이었다.
옛날에 번역했던 책이 베스트셀러 리스트에 오르면 나는 방 안에 들어앉아 만약 그 책을 작년에 번역했더라면 얼마나 많은 수입을 올릴까 하고 계산해 보는 것은 고통스러운 일이다. 조르지 아마두의 죽음을 삼킨 땅. 언어의 다채로움을 전하는 한편 그 어휘의 분위기, 분노, 쾌활함 등도 전달해야 했다. 때로는 남성 성기를 가리키는 동의어들의 다양함에 놀라기도 했다. 이런 과도한 웅변에 맞설 만한 말들을 찾아내느라 여간 고생한 게 아니다. 마리우지 카르발류 시원한 저녁에 산책하는 신. 스토리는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가 황제였던 2세기를 무대로 삼았다. 이 작품 속에서 대화하는 사람들은 오래전의 로마인들이고 그래서 사극 영화를 망쳐놓는 제트기의 흔적 같은 현대식 표현이 없어야 했다. 브로디아 테이델보임 내전. 이 소설은 권력 찬탈자 피노첸트와 그 하수인인 주둔 부대 군인들이 벌인 학살 행위를 다루었다. 이 번역본 출간 소식을 계속 기다렸다. 그런 소식은 들려오지 않았다. 지금은 칠레에서 검열이 사라졌기를 기대한다.